다항식이 인수분해가 되느냐랑 이게 다항식에서 그 값이 배수가 되느냐가 느낌이 좀 다른데, 예를 들어서 식이 어떤 주어진 식이 있는데 식이 쭉 정리되고 남은 게 뭐라고 해볼까? 2n, 2n 더하기 3이다 라고 한다면 요 식에서 얘를 괄호 곱하기 괄호 돼 있고 나누기 여기 괄호 중에 한 개랑 똑같이 생긴 거 뭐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1 뭐 이런 걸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 그럼 얘는 다항식이 인수분해 되느냐 문제라면 얘가 여기로 묶였을 때 얘가 1차가 되어버린다면 이 n이 뭐든 간에 얘는 더 이상은 나누어지지 않는 인수분해 되지 않아요 라고 판단을 하겠죠. 차수가 다르니까. 얘가 1차고 얘가 2차니까 더 이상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인수분해 개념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식의 값이라는 개념에서 보면 예를 들어서 식이 얘는 뭐 해볼까? 나누기 얘는 n 더하기 2 정도로 해볼까요? 뭐 이런 형태로 있다. 여기가 n 더하기 2다. 인수분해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얘는 상수고 얘는 1차라서. 근데 이게 배수가 되느냐 문제로 가보게 되면 만약에 n에다가 n이 2다 라고 했을 경우에 n이 2가 되면 얘는 어떤 값 더하기 20인데 여기가 n에 2를 했더니 4가 되어서 여기는 4를 가지고 있다 칩시다. 같은 거니까. 그럼 이 20은 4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배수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배수는 그 값을 따지는 거지 인수분해에서 스탑하는 개념하고는 좀 달라요. 그래서 나눠야 돼. 그냥 나누고 생각을 합니다. 나누어 봅시다. 여기다 해볼까? 3n은 3승이니까
27에 나와요.
요거 나머지 해보니까 21n 마이너스 21, 21n 마이너스 21이니까 n 마이너스 1 형태죠. 그러면 여기 다시 돌아가서 주어진 식이 n의 4승 더하기 2n 제곱 마이너스 3인데 얘를 n 마이너스 1에 n 마이너스 2로 묶어봤더니 몫이 존재하고 n 제곱 더하기 3n 더하기 9에요. 그 다음에 21에 n 마이너스 1이에요. 이 상황은 우리가 뭐 나머지 정리라든지 이런 형태에서 쓰는 거고, 이게 배수가 된다 그러면 얘로 진짜 나누어 버리면 어떻게 될까? N-1에 n-2에 n4승 더하기 2n제곱 마이너스 3 진짜로 나누게 되면 n제곱 더하기 3n 더하기 9에 그 다음에 n-1에 n-2에 21에 n-1의 형태가 되겠죠.
네.
3 이상이니까 분모 0 될 건 아니라서 얘는 약분하고 나서 생각을 하면, 그러면 얘는 나누어져서 자연수니까 상관없어. 그럼 얘가 어떻게 되면 돼?
아, 제가 자연수가 되면.
그럼 얘가 자연수가 되면 되는 거지.
아, 그러면, 네.
나누어 떨어지는 개념이 아니라. 그러니까 얘가 자연수가 되면 되니까 최종적으로 n-2가 21의 약수가 되면 되죠.
음,
21 약수는 1이랑 3이랑 7이랑 21. 그럼 n은 3이랑 5랑 9랑 23이랑
음.
다 더하면 합은 40.